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은 내년 생활체육 예산 중 일부인 사백십육억 원을 대한체육회를 거치지 않고 지방자치단체를 통해 직접 집행하는 것에 대해 체육보다 다른 것을 하게 되면 관심 밖으로 밀려난다고 말했습니다. 파리올림픽에서 드러난 체육회의 낡은 관행을 근절하겠다는 것입니다. 유 장관은 이십팔 일 프랑스 파리 마레지구에 진행된 이천이십사 파리 패럴림픽 대회 파리팀 코리아하우스 공식 개관식에서 기자들과 만나 체육에 집중을 하자는 입장이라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사백십육억 원은 문체부가 올해 대한체육회에 지급한 생활체육 전체 예산 천삼백삼십칠억 원의 삼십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액수입니다. 생활체육 부분을 포함해 문체부가 대한체육회에 지급하는 예산은 총 사천이백억 원인데요. 대한체육회는 이 예산을 시도체육회와 종목단체에 지원해왔으나 정기감사나 업무점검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다는 이유로 지적을 받아왔습니다. 유 장관은 생활체육, 학교체육, 엘리트체육에 관한 정책은 내가 처음 문체부 장관으로 활동했던 이천팔 년과 비교했을 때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 전반적인 점검을 새로 해야 한다며 귀국 후 다시 정리해서 전반적인 개혁 방안과 정책 방향 설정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문체부가 결정한 이천이십오 년도 총 예산은 칠조 천이백십사억 원으로 올해 대비 이 점 사 퍼센트 천육백육십구억 원 증가했습니다. 문체부 안의 예산이 칠조 원을 넘긴 건 이천이십이 년에 이어 이번이 두 번째입니다. 이 가운데 체육 분야는 올해 대비 오백팔십칠억 원 삼 점 육 퍼센트 증액된 일조 육천칠백오십일억 원으로 부문별 예산이 가장 많이 증가했습니다. 다음 달 이십사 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홍명보 국가대표팀 감독, 이임생 기술총괄이사가 국회에 출석할 예정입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는 이십팔 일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 홍명보 축구대표팀 감독, 이임생 협회 기술총괄이사 등을 포함한 십여 명의 증인 및 참고인 명단을 정리했습니다. 문체위는 다음 달 오 일 전체 회의에서 이들에 대한 증인 채택을 의결하고 이십사 일 현안 질의에 소환해 감독 선임 과정에 대해 집중적으로 캐물을 예정입니다. 이십사 일로 예정된 현안 질의 일정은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 예선전 일정과 구월 중순 마무리되는 축구협회에 대한 문체부의 감사 일정 등을 고려해 추석 이후로 날짜를 잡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증인 명단에는 정몽규 회장과 홍명보 감독, 이임생 이사를 비롯해 정해성 전 협회 전력강화위원장, 박주호 전 전력강화위원 등이 포함됐습니다. 참고인으로는 직전 축구협회 전력강화위원들을 비롯해 황선홍, 김도훈 등 축구대표팀 임시사령탑을 맡은 지도자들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증인과 참고인 명단은 바뀔 수 있는 가운데 문체위는 가급적 많은 증인과 참고인을 현안 질의에 참여시켜 축구협회의 문제점을 소상히 파악할 수 있도록 준비할 예정으로 알려졌습니다. 결국 홍명보 감독은 십 년 만에 대표팀의 돌아옴과 동시에 외국인 지도자 버금가는 대우도 받습니다. 이임생 이사는 연봉 등 세부 계약 조건에 대해서는 밝힐 수 없지만 이제 한국 지도자들도 외국인 감독 못지않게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생각이라면서 외국인 지도자에 뒤지지 않는 계약을 체결했다고 전했습니다.
홍명보 감독은 지난해 울산과 프로스포츠 최고 연봉인 십억 원의 삼 년 재계약을 맺은 것으로 알려졌는데 대표팀을 맡으면서 더 많은 연봉을 수령할 것으로 보입니다. 직전 클린스만 감독의 연봉은 약 삼십억 원, 벤투 감독은 약 십구억 오천만 원의 연봉을 받았기 때문에 최소 이십억 원이고 최대는 삼십억 원 수준으로 예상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홍명보의 연봉은 최소 이십억에서 최대 삼십억 원 수준이라는 것인데요. 월드컵 이후 아시안컵까지 계약을 장기간 맺었습니다. 다만 월드컵 종료 후 중간평가를 갖기로 되어 있으나 경질한다 한들 남은 계약 기간 보존 금액하면 최소 삼십억 원이겠고 홍명보뿐 아니라 외국인 코치 두 명도 생각하면 육십억 원 이상이 나가겠네요. 정말 최악인 것 같습니다. 경질 없이 가도 홍명보 삼십억 원의 외국인 코치들까지 하면 연 육십억 원 이상씩 나가는데 대체 왜 캐나다를 이끌고 코파 사 강까지 간 제시마치를 안 잡았고 바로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코앞에서 놓친 바그너, 그리스로 유로를 아쉽게 못 나간 포엣을 버리고 홍명보인지 당초에 이해가 가질 않습니다. 정말 최악입니다. 축협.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지금 당장 말입니다. 유인촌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정몽규 대한축구협회장의 사선 연임 도전에 대해 부정적인 견해를 드러냈습니다. 그리고 육백억 원대 절차상 문제를 밝히며 징계 의지를 드러내며 화제입니다. 대한체육회 공정위원회가 정 회장의 사선 연임을 승인하면 공정하지 않은 것이라는 견해까지 전했습니다. 정 회장의 사선과 관련해 대한축구협회는 물론 대한체육회까지 일종의 경고를 보낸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축구협회와 대한배드민턴협회에 대한 감사 및 조사를 내달 마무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축구협회는 홍명보 대표팀 감독 선임 문제 및 협회 행정 난맥상으로 인해 문체부 감사를 받고 있으며 배드민턴협회는 올림픽 금메달리스트 안세영의 작심 발언을 계기로 문체부 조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 장관은 이십육 일 서울 여의도 국회에서 열린 제일 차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전체회의에서 최근 착수한 축구협회 감사 상황을 묻는 질문에 구월 안에 종료될 것으로 알고 있다며 감독 선임 문제만 아니라 협회의 전반적인 문제를 다 짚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배드민턴 협회 조사에 대해서도 문제가 된 선수, 지도자와의 관계나 대표 선수 선발 문제, 협회 내 예산 집행 문제 등을 전반적으로 들여다보고 있다. 구월 안에 조사를 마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유 장관이 정 회장 사선 도전을 두고 강경한 목소리를 낸 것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유 장관은 기본적으론 사선이 안 되게 돼 있으나 대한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가 허가하면 할 수 있다고 돼 있는데 공정위가 정말 공정하다면 다시 출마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정 회장의 연임 문제가 정 회장 개인은 물론 대한체육회 의지와도 연관돼 있다는 얘기입니다. 축구협회가 최근 스폰서 파트너인 하나은행에서 육백억 원대 마이너스 통장을 개설한 것에 대해서는 협회 관계자 징계 요구 등을 거론했습니다.
유 장관은 원래 문체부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그렇게 안 한 것 자체가 위반이라며 절차상 문제 등을 따져 관계자 징계를 요구하고 다른 조치도 할 수 있는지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프로축구연맹 총재를 맡고 있다가 지난 이천십삼 년 초 축구협회장 선거에 도전, 당선된 정 회장은 이후 단일 후보로 두 번 더 나와 당선됐습니다. 그런데 올 연말 사선에 나설 가능성이 불거지는 중입니다. 정 회장은 올 들어 눈높이를 낮추면서까지 아시아축구연맹 집행위원직에 당선됐습니다. 체육단체 임원은 삼선부터는 국제기구 임원직을 맡게 되면 대한체육회 스포츠공정위원회의 승인을 받을 경우 가능한데 정 회장이 이 요건을 충족한 거 아니냐는 해석입니다. 여기에 자신이 총수로 있는 현대산업개발이 올 초 대한축구협회 파트너가 되고 최근엔 정 회장이 축구 관련 자서전을 펴내는 등 왕성한 활동을 이어가면서 축구협회장 사선의 가속 페달을 밟고 있다는 의심도 받고 있습니다. 정 회장은 지난 수년간 아시안컵 유치 실패, 국제축구연맹 피파 평의회의원 선거 낙선, 승부조작범 등 축구인 사면 강행 및 이에 대한 반발에 따른 철회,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축구대표팀 사령탑 선임 및 성적 부진과 재택근무에 따른 경질 사태, 홍명보 낙하산 선임 사태 등으로 축구계 안팎에서 사임 압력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유 장관은 선임 과정에서 답정너 의혹이 강하게 불거진 홍명보 축구국가대표팀 감독 선임 문제와 관련해서는 감독 선임 문제만 아니라 협회의 전반적인 문제를 다 짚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어 중대한 절차적 하자나 법률 위반이 발견되면 감독 선임 자체가 무효가 되는 거냐라고 묻는 국민의힘 김승수 의원 질의에는 감독 선임은 조금 더 정무적인 문제라면서 구월에 경기를 앞두고 있기도 해서 축구협회나 관계자들의 의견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고 답했습니다. 한편 문체부는 배드민턴협회와 축구협회 등 체육계 진상조사 결과를 이르면 추석 전에 발표하겠다고 밝혔습니다.